오늘 이 말씀은 안식 후 첫날 새벽이라고 하는 시간을 알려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시간은 금요일 오전 9시였습니다. 그리고 6시간 뒤인 오후 3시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시간 뒤인 오후 6시부터 유대인의 안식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은 그 다음날 오후 6시까지 계속이 됐습니다. 안식일이 시작되기 전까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급하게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그리고 그가 준비했던 무덤에 안치를 했습니다. 반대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까봐 그 무덤에 돌문에 인봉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경비병들을 세워서 굳게 지키게 했습니다. 여기에 또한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섬겼던 여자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10절에 보니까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그 외에 또 여러 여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같이 지켜봤고 그리고 예수님이 안치된 무덤을 확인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고 이제 시작된 안식일 하루 동안은 쉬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안식일이 끝난 시간이 그 다음날 오후 6시인데 이미 어둑어둑해져서 무덤에 가서 이를 볼 수 없었기 때문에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새벽, 지금으로 한다면 우리 주일날 새벽에 무덤으로 갔습니다. 가면서 아마 그들이 서로 주고받았던 것 같아요. 그 돌문을 도대체 누가 옮길 수 있을까? 큰 걱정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무서워서 숨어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들과 같이 동행해서 그 돌문을 옮겨줄 그런 남자가 없었어요. 자, 돌문을 옮기는 것도 문제지만 그 돌문 앞에 경비병이 지키고 있는데 그들의 눈을 피해서 어떻게 무덤까지 들어갈 수가 있을까? 이것도 큰 문제였죠. 그렇지만 이들은 사랑하는 주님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야 되겠다라고 하는 일념에서 이런 많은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달려갔습니다. 이들의 이 사랑과 헌신이 결국 그들로 하여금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영광을 차지하게 한 것입니다.
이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는 놀랍게도 이미 무덤의 돌문이 열려있고 무덤이 열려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절에 보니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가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우리가 설명해 주는데, 지진이 일어나고 그리고 천사들이 하늘로부터 내려와가지고 그 돌문을 옮긴 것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그것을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은 너무나 놀라고 무섭겠죠. 죽은 사람같이 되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들이 도망해가지고 그 중에 몇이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좀 전에 일어난 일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대제사장 일행은 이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너는 그거를 절대로 발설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밤에 잠깐 잠이 들었는데 예수의 제자들이 와가지고 그의 시신을 훔쳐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라. 거짓을 주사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그런 거짓 소문이 두루두루 퍼지게 되고, 그래서 유대인들 대부분은 예수가 부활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그의 시신을 훔쳐간 거다, 이렇게 알고 있게 됐습니다. 자, 이 여인들이 이제 열려진 돌문 안으로, 무덤 안으로 들어가려고 해서 보니까 그곳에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어요. 그들은 아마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녀 곁에 섰습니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이들은 천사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누가는 여기서도 그렇고 사도행전에서도 그렇고 두 사람이 서 있다, 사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들은 천사들입니다. 그들이 무서워서 엎드린 이 여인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그는 살아나셨다. 예전에 그가 돌아가시기 전에 너희에게 그가 고난받고 죽으신 다음에 사흘 뒤에 살아나리라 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여자들이 11 사도들에게 달려가서 이 사실을 말했어요. 자, 그런데 이 누가복음엔 안 나와 있지만 다른 성경에 보면은 그가 가는 길에 이들이 살아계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발도 붙잡고 경배하고 예수님과 대화도 나누고 예수님의 음성도 들었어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사도들에게 가서 전하는 이 여인들의 말은 확신으로 가득 찼었겠죠. 우리가 봤어요. 우리가 이야기 나눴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발을 친히 만졌어요. 이런 얘기를 했겠죠. 자, 그랬을 때 사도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11절에 보니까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그랬어요. 믿을 수가 없었다 이거죠. 믿질 않았습니다.
그 중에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이들의 이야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무덤으로 달려가고 그 안을 들여다봤을 때 거기에 세마포만 하나 남겨져 있는 것을 보고는 기이하게 여기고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일어났던 부활 이야기입니다. 이 부활 이야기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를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봐요. 첫째로, 부활은 믿기 어려운 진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네 개의 복음서가 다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된 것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믿기 어려웠다 이거죠. 여인들도 처음에 믿기 어렵겠지만 그들이 처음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히 보고 천사들의 이야기도 듣고 보고 들은 것을 가지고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그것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자, 요 다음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보면은 그 제자들이 여인들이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엠마오로 가던 길에서 예수님 만났잖아요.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사도들에게 자신들이 만난 예수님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았더라 이거죠. 특별히 이 마가복음에서 이들이 도무지 부활을 믿지 못하는 내용을 강조해서 전해줍니다. 그래서 후에 주님은 이들이 이처럼 믿지 못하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에 보니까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왜 그렇게 너희들이 믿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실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거, 우리 냉철한 이성과 합리적인 과학의 세계에서는 사실 상상할 수 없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에서 이렇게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걸 믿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시대뿐만이 아니라 시대 시대마다, 그리고 오늘날도 이것을 믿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세 이후에 유럽에는 계몽주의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계몽주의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이성을 너무나 숭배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예수의 부활이 도마에 또다시 올랐어요. 파울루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 예수님 부활한 게 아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은 것이 아니라 그냥 기절한 것이다. 그런데 그 기절한 예수님을 무덤에 서늘한 곳에 모시다 놓으니까 예수님이 깨어난 것이다. 이렇게 궤변 같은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참 신앙과 이성이 어떻게 충돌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그 뒤에 슈트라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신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브레더라는 사람은 부활은 역사가 아니라 성경 저자들의 신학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모두 이성의 잣대로 예수의 부활을 판단하고 그 역사적인 사실을 부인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가르침에 귀를 열고 들은 사람들 중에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성을 받아들이질 않아. 그냥 부활이 갖고 있는 의미만을 이야기하려고 할 뿐이지 실제로 예수가 부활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는 잘 모른다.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이면서 또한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들이 성경 속에 그 사실을 기록하여 우리들에게 전달해 준 것입니다. 그 중에 한 부분을 오늘 우리가 읽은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역사 속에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성경 이외에 다른 증언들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그 당시에 1세기에 아주 유명하고 탁월했던 역사학자였던 유대인 역사학자, 기독교인이 아니고 유대인 역사학자였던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쓴 고대인의 유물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때쯤 예수라 하는 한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다. 빌라도가 우리 가운데 지도자격인 사람들의 제안으로 그를 십자가형에 처했을 때에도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은 그를 버리지 않았다. 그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들 앞에 나타났기 때문이다. 그의 이름을 따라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지금도 존재한다. 요세푸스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 역사학자가 이렇게 기록했어요. 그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들 앞에 나타났다. 자, 또 평생 역사를 연구하는 역사 교수입니다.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참 믿음을 갖기가 쉽지 않죠. 굉장히 비판적이죠. 문헌과 유물을 고증해가지고 역사적인 사실 여부를 냉철하게 조사해. 그래서 과연 그것이 일어난 일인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 평범한 사람들은 그냥 이야기로 듣고 그것을 받아들이지만 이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철저하게 고증하고 철저하게 연구해서 과연 그런가 아닌가를 밝혀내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옥스퍼드 대학 현대학 전 학회장인 토마스 아놀드라는 사람이에요. 이 교수는 부활의 역사적 진정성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보다 더 분명한 사실을 인류 역사에서 보지 못했다. 인류 역사 속에 많은 역사적인 사실들을 연구하면서 그 고증과 또 유물을 연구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큼 분명한 사실은 없다라고 이야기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분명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실입니다. 우리 중에 아직 그것을 믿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꼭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18세기에 또 엉터리 같은 신학자가 하나 있었는데 라이마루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뭐라 하냐면 예수가 진짜 부활했다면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나타났겠고 그러면 그들이 믿지 않았겠는가 이렇게 반문합니다. 우리가 신학자가 하기에는 좀 유치한 질문이지만 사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지금 예수님이 이 전 세계 65억 인구되는 사람들에게 좀 부활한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그래서 참 보여준다면, 그러면 다 부활을 믿지 않겠는가? 그러면 뭐 우리가 전도 집회를 할 필요도 없겠죠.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전도할 필요가 없겠죠. 뭐 그분이 사람들 속에 보이는 모습으로 다 나타난다면 뭐 안 믿을 사람 누가 있겠어요? 자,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유대 대중들에게, 무리들에게 이놈들아, 너희가 죽인 내가 이렇게 살았다, 이렇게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은밀한 중에 오직 그의 제자들, 믿음의 사람들에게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육안으로 목격한 형제가 대략 500여 명 정도가 된다 그랬습니다. 이들 모두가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만지고 같이 대화해 예수님 분명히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부활의 증인들이에요. 그들은 보고 들은 것을 뜨거운 가슴으로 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들의 확신에 찬 증언을 들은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부활하신 예수님 직접 보지 않았지만 의심하지 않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진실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신앙을 굳게 붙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음에 아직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부활을 믿을 때 대역전이 일어났다 이거예요.
자, 우리가 한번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은요, 이들이 안식일 다음 날 새벽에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 이들의 상황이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날부터 바로 시작된 안식일의 풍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 여인들은 슬퍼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고 울었을 것입니다. 우리 불쌍하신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실 수가 있을까? 또 제자들 속에는 허탈함, 혼란, 두려움, 절망이 가득했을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요. 그들은 이제 아무 소망도 없습니다. 미래도 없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바를 알지 못해 십자가가 이 모든 것을 다 부서뜨렸어요. 그들이 믿고 따랐던 분이 거기 처참하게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사람이 망해도 정도껏 망하는 거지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할 수 있을까? 모든 사람들에게서 환호를 받으면서 성전에 입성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불과 며칠 사이에 예수님은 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이거죠. 저 바닥! 십자가의 죄수로 곤두박질 쳤어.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처참하게 죽으셨습니다. 불과 이틀 사이에 일어난 이 일이 아마 그들에게 평생 치유될 수 없는 트라우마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한가운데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 그것은 고통의 상징이고 실패의 상징이고 저주의 상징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마태복음 28장 8절에 보니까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여기에 나온 단어 중에 무서움과 큰 기쁨이라는 말이 있어요. 한편으로는 그들이 이런 거대한 영적인 체험 앞에서 두려움을 가졌겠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주체할 수 없는 엄청난 기쁨이 그들 속에 몰려온 거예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부활을 믿는 순간 이 부활 신앙은 그들을 180도 뒤집어 놨어요. 예수의 부활을 믿게 되니까, 예수의 부활을 알게 되니까 십자가가 더 이상 그들에게 트라우마가 되지 않더라 이거죠. 오히려 그것은 부활의 영광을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부활을 믿기 전까지는, 부활을 알기 전까지는 예수가 붙잡히고 고난당하고 채찍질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이 모든 것이 패배고 좌절이고 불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순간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집어졌어요. 그것은 패배도 아니고 좌절도 아니고 불행도 아니고 오히려 승리로 가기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엠마오로 간 두 제자를 붙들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거잖아요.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6절에 보니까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고난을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부활하기 위해서는 먼저 죽어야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고난과 죽음은 실패가 아니라 이거죠. 부활을 목격한 제자들은요, 이것을 깨달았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들에게 그것은 실패고 좌절이고 또한 낭망되는 일들이었는데, 똑같은 일인데 부활의 신앙을 갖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은 영광으로 가기 위한 꼭 밟아야 할 소중한 과정으로 받아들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후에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자신에게 지금 찾아오고 있는 모든 고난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이것은 내가 부활에 들어가기 위한 꼭 필연적인 과정이다. 이것은 결코 불행이 아니다. 이것은 결코 좌절할 일이 아니다. 이것은 큰 영광으로 가기 위한 통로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됐다라 이거죠. 여러분, 부활신앙은 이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세상과는 다른 눈으로 보게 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언젠가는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서 부활하는 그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우리의 가장 최고의 소망이에요. 이 영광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서 또한 고난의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의 우리들이 세상에서 겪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믿기 때문에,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때로는 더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당해야 합니다. 그런 고난과 어려움은 무의미한 인생 패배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부활의 영광으로 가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반드시 마지막에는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것은 승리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마지막 승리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승리의 자리에서 지금을 바라본다면 모든 것이 은혜고 축복입니다. 모든 것이 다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이에요. 지금 막 속상하고 지금 답답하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까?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찾아올까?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조금 지나서 우리가 부활의 자리에 서게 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봐요. 여러분, 어떤 분이 어느 날 병원에서 중병에 걸렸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어쩌면 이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요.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낙심되겠습니까? 왜 하필이면 나인가? 과연 내가 이 병에서 낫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까?
그때부터 그는 그의 모든 삶은 이 병을 고치는 것을 중심으로 돌아가겠죠. 많은 꿈을 갖고 많은 계획을 세우고 했지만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복잡한 스케줄을 다 줄여서 삶을 단순화하게 될 것입니다. 치료의 과정에는 많은 인내가 필요하고 또 많은 재산도 축이 날 거예요. 그렇게 몇 년 동안 병과 씨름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드디어 의사로부터 병이 치료됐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중에서 큰 병을 앓았는데 그 병을 잘 치료해가지고 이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의사가 이렇게 최종 진단했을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마침내 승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승리 가운데 뒤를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다 소중하더라 이거죠. 그 병은 불행이 아니었습니다. 그 병이 아니었다면 얻지 못했을 유익이 너무 많았어요. 자신이 온갖 탐욕에 젖어 있었고 이기적인 교만에 사로잡혀 있었음을 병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저 밑바닥에 내려서 자신을 내려놓으니까 늘 불만 불평이 많았던 사람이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병은 가족을 끈끈한 사랑으로 다시 묶어줬습니다. 병이 없었다면 이런 복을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병을 이겨내 마지막 승리의 자리에서 뒤를 돌아보니까 그 병은 불행이 아니라 축복이었더라 이거죠. 여러분, 부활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마지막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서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우리의 삶을 뒤돌아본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무엇을 감사하게 될 것 같습니까? 만약에 사업에 실패하지 않고 승승장구하면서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았다면, 아무 문제 없이 걱정할 것 없이 염려할 것 없이 모든 것이 다 잘 돼서 살았더라면 교만한 나는 예수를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반면에 인생의 수많은 고난과 역경, 육신의 연약함이 나를 겸손하게 만드는 약이었어요. 때때로 찾아오는 하나님의 징계가 아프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죄를 멀리하게 되고 주님에게 나아가서 그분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겠어요. 이것들이 다 나를 이 부활의 궤도에서 이탈하지 않고 그 부활의 궤도로 가서 마지막에 부활할 수 있도록 한 소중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날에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유하고 만사형통하지 않았음을 인하여 감사할 것입니다. 도리어 시련과 고난을 감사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십자가를 진 것을 영광으로 해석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나에게 더 많은 고난을 허락하시고 더 많은 일을 맡기시고 내 인생길을 평탄하게 하지 않으신 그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믿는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 이후에는 상상할 수 없는 세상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황홀한 영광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 부활에 이르는 자가 결국 인생에 승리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을 믿고 그리고 마지막 부활에 이르도록 합시다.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세상을 승리하며 살면서 세상에 부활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